네, 안녕하십니까. 하이엔드투자 연구소 대표 신동철입니다. 네, 오늘은 루닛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오전에 10시 10분부터 11시 20분까지 한국증권TV 유튜브 채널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서 시황 분석과 수급이 좋은 종목을 가지고 단기 투자를 하는데요. 실시간 라이브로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면서 수익을 확정하고 있습니다. 한번 꼭 들어와 보시고요. 그리고 그 외의 시간은 카톡 채널에서 신동철 대표 검색하시고 하이엔드 투자 공부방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 참여 코드가 있습니다. 1이 4개 1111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꼭 들어와 보세요. 그 안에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 멘탈을 관리해 드리는데요. 종목 관리도 해드리지만 멘탈 관리가 사실 더 중요하거든요. 제가 여러분의 멘토가 되어서 멘탈 관리 해드리고, 두 번째로는 또 실시간 뉴스 속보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드리니까 여러분 그거 보시면서 시장의 흐름 잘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덤으로, 수익은 덤입니다. 스윙 투자와 단기 투자로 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불금처럼 수익을 확정해드리고 있는데 안 믿기시죠? 여러분 한번 일주일만 투자해 보세요. 일주일이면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수익을 여러분이 맛보시게 되실 거예요. 밑져의 본전인데 왜 안 하십니까? 네, 들어오십시오. 제가 여러분의 인생의 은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누가 알겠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예, 이 말을 기억하면서 여러분들 꼭 신동철 대표 검색하시고 하이엔드 투자 공부방 참여코드 1111 기억하시고 들어오세요. 자, 코스피 플러스 1.08, 코스닥 플러스 1.19. 예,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 개인이 매도. 코스닥은 반대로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도, 개인이 매수. 상승 종목이 훨씬 많았습니다. 자, 차트 보겠습니다. 루닛 말고 일단 코스피 차트 먼저 보고요. 자, 제가 2260 4주 전에 아무도 예측하지 않을 때 모든 전문가들이 이 급락장에 다 도망갈 때 저 혼자서 남아서 여러분들에게 저점을 잡아드렸고 그 예측이 맞았습니다. 그리고 반등하고 있는데 이 밑으로는 하락하지 않길 바라면서, 자, 일봉이 예, 이틀 동안 갭상승하면서 이 11선 위에 안착이 잘 됐고요. 그리고 고무적인 건 오늘 거래량이 드디어 나왔다. 어제는 거래량이 마음에 안 듭니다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아주 예쁘게 거래량이 나왔다는 거. 자, 그러면 앞으로 무엇을 좀 지켜봐야 되냐. 11선 지지 여부 일봉에 그리고 주봉에 11선 안착, 여러분들 주의 깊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종목 루닛 볼게요.
자, 연봉입니다. 월봉, 주봉도 오늘 이번 주에 11선 예쁘게 위에 올라갔고, 예, 어제 오늘 한 32% 상승하면서 완전히 11선 위에 깔끔하게 안착하는 모습입니다. 지지 여부 확인하시고, 자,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11선 깨지 않는 이상, 예, 스윙 관점으로 한번 접근하시고, 그 다음에 새롭게 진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 언제 진입하느냐? 자, 11선 라인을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조정 줄 때, 예, 상승할 때 말고 조정 줄 때 종가에 여러분들 매수하시면 아마 여러분들 큰 어려움 없이 또 수익 확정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종목은 너무, 예, 단기 매매하지 마시고 스윙 관점 또 중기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여러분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깔끔하죠? 명료하죠? 명쾌하죠? 짧은 시간이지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건 내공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저 믿고, 예, 신동철 대표 검색하시고 하이엔드투자 공부방 참여코드 1111 4개입니다. 자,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일주일만 체험해보세요. 밑져야 본전입니다. 자, 여러분 한 주간 고생하셨고, 예, 또 루닛 이틀 동안 이렇게 급등해서 보유하고 계신 분 축하드리고요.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전 여러분에게 시간적인 자유, 또 경제적인 자유를 드리고 싶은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